안녕하세요. 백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단장면 표충사 5분 거리에 소재한 시원한 전망을 가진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이 지역은 펜션이 아주 많이 형성된 곳으로 유명하며 특히 단장면 구천리의 정성동 마을은 오래전부터 펜션이나 민박이 아주 잘 형성이 된 곳입니다. 이 주택도 민박 사업이나 펜션 사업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대지 면적은 105평이며 건물은 총 30평입니다. 건물은 총 3동으로 되어 있으며 한 동은 찜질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외부 진입하는 곳에 조그마한 텃밭도 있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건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이며 준공은 2021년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이 주택은 정성동 마을 진입하는 초입에 위치하고 있으며 남향의 해발 350m 정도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확 트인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대문 입구에서부터 본체 현관까지 진입로의 주차장 및 파쇄석을 깔아두어 이동하기 편리하게 해두었고 대가족 및 민박 사업 시 바베큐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은 야외 테라스도 테이블을 만들어 별도로 사용할 수 있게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 모습이며 야외 테라스도 공간을 아주 넓게 만들어 다양하게 사용하기 좋고 이곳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정말 일품입니다. 건물 한 동은 2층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1층은 방 1개, 넓은 거실과 주방, 욕실 1개 구조이며 2층은 거실 주방 겸 넓은 방 1개, 욕실 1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전원주택으로 사용도 가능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 지역이 펜션 및 민박 사업이 아주 잘 되는 곳이라 개인적으로 펜션 및 민박으로 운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집 내부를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넓고 채광이 좋아 밝고 환한 거실의 모습과 바로 옆 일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실내 내부는 나무로 마감하여 따뜻하고 포근하게 느껴지게 만들어 놓았으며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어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 방의 모습입니다. 역시 나무를 사용하여 깨끗하고 따뜻하게 마감하였습니다. 앞뒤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좋고 환기도 아주 좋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확 트인 바깥 풍경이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1층 욕실 모습이며 내부 공간이 답답함이 없고 타일과 욕실 도기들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일자형 싱크대 모습입니다. 이제 계단을 이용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넓게 만들어져 있는 2층 반겸 싱크대 모습입니다. 2층도 아담하고 깨끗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2층 욕실 모습입니다.
1층 연결되어 있는 데크를 이용하여 옆에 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담한 거실의 모습입니다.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으며 예쁜 조명도 달려 있습니다. 내부 방의 모습입니다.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미니 다락방과 욕실이 만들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옆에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면 넓은 데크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 별도 어닝과 테이블을 이용하여 멋진 공간도 연출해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동은 방 한 개 구조의 욕실이 설치되어 있는 황토와 편백을 이용해서 내부를 마감한 찜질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깔끔하게 마감해둔 욕실의 모습입니다. 적은 비용으로 대형 펜션 사업보다는 아담한 사이즈의 주택을 잘 활용하여 펜션 사업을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건물 두 동을 잘 활용하여 한 동은 5에서 6인용으로 또 한 동은 3에서 4인용으로 각각 운영하면서 찜질방은 서비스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매매 금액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이 지역은 사계절 내내 펜션 및 민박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오는 지역이라 충분히 메리트 있는 아이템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 잘 보셨습니까? 좀 더 궁금한 사항이나 현장 방문은 언제든 전화 연락 바랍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밀양 백두부동산TV입니다.